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티비입니다. 우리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되는 물건 중에 하나가 휴대폰입니다. 가족, 친구, 지인과 연락을 하기 위해서도 필요하고 직장 생활이나 사업에 필요한 업무를 보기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개인마다 사용하는 휴대폰 기종도 다르고 통신사도 모두 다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표적인 통신사는 SKT, KT, LGU 플러스인데요. 모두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가족 간 같은 통신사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배우자, 부모님, 자녀 등 가족이 동일한 휴대폰 통신사를 이용하는 것인데요. 삼월 새롭게 시행되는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현재 가족 간 동일한 통신사를 이용하는 분들, 혹은 그렇지 않더라도 추후에 같은 통신사 이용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내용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되면서 휴대폰 관련 새롭게 전해지는 소식들이 있습니다. 요즘은 어린 아이들부터 어르신들까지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시죠. 휴대폰을 사용하면서 매달 부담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가입한 요금제에 따라 사용한 만큼 매월 납부해야 하는 휴대폰 요금입니다. 한 달에 데이터를 얼마큼 사용하는지에 따라 요금이 달라지기도 하고 휴대폰 단말기 약정 등에 따라 매월 부담하는 금액에 차이가 있기도 합니다. 올해부터 정부와 통신사에 협의하여 시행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국민들이 매달 느끼는 가계 통신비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적극 추진되는 정책인데요. 케이티에서 출시되었고 SKT, LGU 플러스 등 다른 통신사들도 정부와 조속히 협의하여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는 통신사에서 조금 더 세분화된 휴대폰 요금제를 출시하여 이용자가 본인에게 더 적합한 요금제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하여 매달 부담하는 요금 금액이 줄어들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고령층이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요금제도 출시됩니다. 매월 데이터 사 기가를 제공하는 삼만 칠천 원 최저 구간 요금제가 신설되고 오, 십, 삼십 기가로 나뉘어졌던 데이터 구간을 사, 칠, 십, 십사, 이십일 기가로 세분화해서 데이터를 소량으로 사용하는 분들이 본인의 실제 데이터 사용량과 가장 가까운 요금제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동안 휴대폰 요금제 사용하면서 어쩔 수 없이 본인의 실제 사용량보다 많은 데이터 요금제를 선택하셔야 했던 분들은 앞으로 통신사에서 출시하는 세분화된 요금제를 잘 확인하신 후 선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본인에게 더 적합한 요금제를 선택함에 따라 납부하는 요금제 부담도 줄어들 수 있다고 하니 꼭 참고해 보세요. 그리고 휴대폰 요금제 하면 꼭 알아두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매달 요금을 낮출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몰라서 못 받고 계신 분들이 아직도 생각보다 많다고 합니다. 매달 내는 휴대폰 요금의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죠. 선택약정 할인 제도로 한 번쯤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고 어떤 제도인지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휴대폰 약정이 만료된 후 단말기를 계속 사용하는 경우, 휴대폰 단말기 구입하면서 지원금을 받지 않은 경우, 중고 단말기를 구입해서 사용하는 경우, 자급폰을 구매한 경우 등 이런 경우에 해당되신다면 매월 휴대폰 요금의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할인받는 기간을 일 년 또는 이 년 중에서 선택할 수 있고 선택약정 할인 기간이 만료되기 전에 다시 신청을 해야 계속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약정 할인 기간이 종료되면 요금 할인도 종료되기 때문인데요. 종료되기 전 갱신 신청 관련 문자가 이용 고객들에게 발송되곤 합니다. 하지만 깜빡 잊고 신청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겨 짧게는 몇 달, 길게는 일 년 가까이 할인 혜택을 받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동안은 갱신 신청 관련 문자에 재가입을 유도하는 링크가 포함되어 있기는 하지만 만료되기 전에는 재가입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깜빡 잊고 할인을 못 받는 경우가 종종 발생했는데요. 올해부터는 이런 경우가 발생하지 않도록 선택약정 할인 만료 전에도 예약하듯 재가입이 가능하도록 바뀝니다. 혹시 오늘 영상을 보시고 본인이 선택약정 할인을 받고 있는지, 지원 대상에 해당하는데 혹시 안 받고 있는 것은 아닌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용하시는 통신사 고객센터에 전화하시면 확인 가능하니 꼭 한 번씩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가족 간 동일한 통신사를 이용하는 분들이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입니다. 휴대폰을 새롭게 바꾸거나 통신사를 옮길 때 가족 간 같은 통신사를 함께 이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같은 통신사를 이용함에 따라 받게 되는 요금 혜택이 있기 때문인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특별하게 서로 다른 통신사를 이용해야 하는 이유가 없다면 같은 통신사를 이용함으로 가족 결합 할인 혜택을 받곤 합니다.
그동안 통신사 가족결합 요금 할인을 받기 위해서는 신청과 동시에 통신사에서 요구하는 서류를 준비해서 팩스, 모바일 업로드, 우편 등의 방법으로 서류를 제출해야 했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만 가족결합 요금 할인을 적용받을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는 통신 분야에도 공공마이데이터 서비스가 본격적으로 적용됩니다. 공공마이데이터 서비스는 정보 주체인 국민의 요구에 따라 행정 공공기관이 보유한 본인의 행정정보를 본인 또는 제삼자에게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해당 서비스가 시행됨에 따라 주민등록등본, 납세증명서 등 백팔십팔 종의 본인의 행정정보를 대출, 복지서비스 신청 백오 종에 본인의 동의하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제출 서류를 더 이상 발급기관을 직접 찾아 종이 서류를 발급받지 않아도 본인 정보 제공에 동의하면 공공마이데이터를 통해서 필요한 본인의 정보를 필요한 기관에 제출할 수 있게 된 것인데요. 앞으로는 휴대폰 가족 결합 할인을 신청할 때도 가족관계증명서 등 필요한 서류를 발급받아서 통신사에 제출하지 않아도 공공마이데이터를 통해서 간편하게 제출할 수 있게 됩니다. 본인이 공공마이데이터를 통해 통신사 등의 본인의 정보를 제공하는 것에 동의하면 할인 대상을 확인하고 요금 할인 적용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통신사에 신청한 후 통신사에서 보내는 문자 메시지를 받고 제공 요구만 하면 신청이 완료되고 요금 할인 적용을 받게 됩니다. KT는 이월에 시행을 시작하였고 LGU 플러스는 삼월 초부터 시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SKT는 올해 상반기 중에 시행한다고 하니 통신사 이용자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통신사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휴대폰 사용하는 모든 분들이 오늘 안내드린 내용은 미리 잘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요금 관련된 내용, 서비스 신청 관련 내용 등 앞으로 달라지는 내용들이 추가적으로 전해지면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